자, 그러면 우리 질문 받습니다. 음.
네, 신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질문은 두 가지인데요. 예전 강연 말씀에서 석가는 지구보다 높은 레벨인 도솔천에서 왔고 예수는 도리천에서 왔다고 마시, 말씀하셨는데
아, 근데 그런 거는 하나의 도리천이나 우리 사왕천이나 도리천이나 야마천이나 어? 활악천이나 타화자재천 이런 욕계 육천은 이 욕계 여섯 개 육천은 불교 이야기야. 하나의 불교 이야기를 예를 들어주는 거야. 알았지? 불교로 보면 그렇다 이 말이야. 그렇지. 그거는 실제 있는 세계가 아니야. 우리의 추상적인 마음속에 사왕천이 있고, 알겠지? 예. 도리천이 있고 야마천이 있고, 어? 알겠지?
예.
어. 네 번째 도솔천이 있어. 활악천이 있고 타화자재천, 여섯 개의 욕계가 있단 말이야. 이 욕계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의 세계야. 알았지? 이 욕심의 세계인데 그 도리천에는 삼십삼 천이 있어. 응? 그 삼십삼 천 꼭대기에서 왔다 그러면 그게 예수가 그 정도다 이 말이야. 그 마음의 세계가. 도솔천은 도리천보다 위에 있어. 야마천 위에 있다고.
예.
도리천 다음에 야마천, 야마천 위에 도솔천이 있단 말이야. 그거는 또 석가모니가 온 것이야. 알겠지?
예.
석가, 도솔천 내원궁에서 석가가 왔다. 이건 하나의 불교가 만들어낸 그 학설이란 말이야. 그걸 이야기해 준 거지 실제는 그렇지 않아.
이해했습니다.
어, 알았지?
예. 예.
불교가 말하는 삼십삼 천, 이 삼십삼 천 그 자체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세계지. 실제 여러분이 죽으면 야마천, 도솔천, 도리천 안 가요. 그런 데가 없어. 알았지? 어, 백궁 못 가면 그냥 인간으로 오고, 여기가 욕계 육천이 다 있는 거고, 삼십삼 천이 여기 다 있는 거야. 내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면 도솔천이야. 그래 안 그래?
예.
근데 마음을 더 편안하게 가지면 타화자재천에 가 있을 수 있어. 타화자재천은 뭐예요? 남이 나를 기쁘게 해주는 곳이야. 그러면 활악천은 뭐야? 내가 기쁨을 만들어내는 곳이야. 그래 안 그래?
예.
그럼 여기 봐. 오늘 내가 집을 갔다. 마누라가 시장 가서 물가가 올랐다고 인상을 팍팍 쓰고 당신 월급 가지고는 앞으로 살기 어렵겠어. 이렇게 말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을 타화자재천으로 보낼 수가 있어. 순식간에. 기쁘게 해줄 수 있다 이 말이야. 남이 자기 아내를 기쁘게 해주면 그걸 타화자재천이라고 그래.
다를 타자. 다른 사람이 나를 기쁘게 해준단 말이야. 응? 화락천은 내가 나를 기쁘게, 내가 나를 위로해야 돼. 그거는 다섯 번째야. 욕계 육천 중에. 그러면 마누라가 인상을 쓰고 있는데 이걸 기쁘게 해줘야 되잖아. 그러면 이게 타화자재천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 알겠지? 아, 여보, 뭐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이게 세월이 지나면 이건 옛날이야. 어? 어, 당신이 안 늙고 아름답게 편, 편안하게 살게 나중에 얼굴이 피부가 좋고 얼굴이 편안한 모습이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뭐 생활고 때문에 미리 걱정하고 인상 쓰고 이러면 우리가 얼굴이 어떻게 늙겠어? 흉악하게 늙어. 그냥 우리는 편안하게 늙어가자고. 나중에 백 살이 돼도 주름살 없이. 그래 안 그래? 당신 얼굴이 그런 매력이 있어. 근데 당신 더 늙으면 곤란해. 걱정하지 마. 내 걱정 안 하게 해줄게. 기쁘게 해줄 수 있어 없어? 어, 말이라도 나 생활고에 쪼달려도 말이라도 그렇게 기쁘게 해주면 타화자재천이야. 그냥 마누라를 낙원으로 보내버리는 거지. 그럼 마누라가 마음이 놓일 거 아니야? 아, 미래에 올 근심, 물가 오르는 근심 하지 마. 내가 있잖아. 내가 다 해줄게. 알았지? 아, 이러면 그냥 마누라 얼굴이 편해지고 서로 안 늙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같이 걱정을 하고 한숨을 쉬고, 야, 그 물가 올라서 어떡하냐, 일사고 이러면 집안이 기가 떨어져. 그죠? 그게 지옥이야. 그럼 지옥으로 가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육천을, 욕계 육천을 마음대로 지옥계, 아귀계, 수라계, 응? 인간계, 축생계, 인간계. 그지? 인간계 다섯 번째야. 천상계. 그 천상계가 뭐요? 타화자재천이야. 욕계 육천을 반대로 바꿔버리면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 여섯 개 나라가 순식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그게 알겠지? 예. 우리의 정신세계에서도 매일 욕계 육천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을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죽으면 진짜 천국과 지옥으로 가지만 살아있는 동안도 이 삼십삼 천을 오르내린다 말이야. 매일같이. 오늘은 이상한 기분이 좋아. 오늘은 뭐 여기가 천국 같아. 하늘궁이 그냥 낙원이야. 이게 천국 같아. 그럴 수 있잖아. 어? 근데 종로에 가서 공기도 나쁜 데 가서 뭐 누구 찾으러 가느라고 기다리는데 오지도 않아. 두 시간 기다리는데도 안 오네. 그냥 노인네가 혈압을 받아가지고. 그래 안 그래? 그럴 수 있지? 그게 지옥이야. 지옥. 아들놈이 만나줘서 갔는데 두 시간 기다려도 안 오네. 전화해보니까 전화도 안 받네. 지옥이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 아들 왜 만나러 갔냐? 아들한테 용돈 타는 날, 돈 생활비 타는 날이야. 근데 아들이 안 와. 전화도 안 와.
아, 이건 아들이 잘못됐구나. 우리 아들이 돈 안 줄 애가 아닌데. 얼마나 부모가 가슴 아프겠어, 그지? 어, 이런 지옥을 아들이 나타나면 천국이고 아들이 안 나타나면 지옥이야. <laughs> 마음의 세계가 그러지? 네. 우리 마음의 세계는 이렇게 매일 파도를 여섯 단계의 파도를 탄다 이 말이야. 알겠지? 네. 그걸 크게 보면 서른세 단계, 삼십삼 천에 비상, 비, 비비상천까지 서른세 군데 파도를 우리가 타는 거야. 근데 제일 좋은 데 있는 게 좋잖아? 네. 좋은 파도 타는 게 낫잖아? 네. 파도 타기 하다가 자빠져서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 보니까 기분 안 좋잖아. 네. 그걸 아슬아슬하게 파도 타가지고 싹 오니까 멋있잖아. 그 파도 타기를 잘해야 돼. 알았지? 네. 알겠죠? 네. 욕계 육천은 마음의 육천이고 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지 실제는 이게 가짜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어, 이 천상, 이 천상계하고 우리 마음에 있는 욕계 육천하고는 다르지? 예. 그지? 이 사왕천이나 어? 도리천이나 야마천이나 어? 도솔천, 어? 활악천, 타화자재천 이런 육천과 지옥아귀 축생, 수라 인간, 어? 천상계 이 여섯 가지의 세계가 곱해져 가지고 매일 우리 앞에 나타나. 잘해야 되겠지? 어, 마음을 마음에서 지옥을 가고 오고 가는 거야. 근데 지옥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얼굴은 흉악하게 늙어버려. 온갖 병이 가만 안 놔둬? 그지? 그지? 맞잖아. 네. 하루 종일 예쁜 여자만 쳐다보고 있으면 몸이 얼마나 좋겠어. 그런데 이게 보이는 게 그냥 안 이쁜 사람도 눈에 막 보이는 거야. 그래도 그걸 아름답게 볼 줄 알아야 돼. 알았지? 예. 오케이. 내가 답을 하는 거는 재밌죠? 어, 그게 그 질문 하나였나?
아, 맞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진짜 예, 예, 맞습니다.
해결됐지? 자, 오늘 비가 오락가락 하는 게 여러분 재수가 되게 좋아. <laughs> 레벨 십오 모가 올라가라! 이 영상 보는 사람은 레벨 오 모 올라가라! 그건 여러분이 박수 칠 일이 아니야. 영상 보는 사람 레벨 오 모 올라가라 그랬어. 알았지? 오늘 예물 올린 분 레벨 오 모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션 분 레벨 십 모 올라가라! 오늘 정의원 가입하신 분 레벨 십 모 올라가라! 오늘 정의원 소개하신 분 레벨 십 모 올라가라! 오늘 정의원비 정행하신 분 레벨 십 모 올라가라!
마이크 안 해도 들리긴 들렸지? 네. 오늘 오신 분들 레벨 십오 무 올라가라! 오늘 예물 올린 분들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셔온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정회원 소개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청약하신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축복 맹패 건축헌금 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 뽑은 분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오 무 올라가라! 하늘궁 봉사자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오늘 여기 안 온 분들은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알았죠? 안 온 사람들이 아니라 안 왔는데 유튜브 보는 사람. 그걸 줄임말이야.
너무 이뻐. 두 손으로, 두 손 두 손으로. 선혜야, 두 손으로.
두 손 더.
두 손 더 해야지, 두 손.
승희야, 마스크 좀 빼서 벗어봐. 이쁘게 찍어줄게.
애기 손은 고사리 손 같아.
아이고, 이뻐라.
아니 근데 특히 더 좀 특이해요.
특이해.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바느질도 한대요.
바느질도 해?
응, 응. 뭐 신발도 다 빨고 뭐 다 한대. 백궁에 가야 된다고.
차승이가, 차승의 요 손톱을 깎아야 남 안 다치겠다. 참 손이 이쁘게 생겼지? 아유. 자, 이거 한번 보고 돈 내놔. <laughs>
내가 진짜 너무
차승애가 십이월 달에 열두 시 딱 넘으면 땡 하면은 내한테로 절을 다섯 번 하고 잔대. 해가 바뀌는데 옆에서 저 할머니 멍청하게 잔다고 난리가 났네. 차승애가 되게 똑똑해요. 그리고 하늘궁 가자고 그러지, 그지? 어, 되게 똑똑해. 음. 그래가지고 해가 바뀌면 내한테 절 다섯 번 먼저 했지? 그랬지? 아이고, 이, 얘는 타고났나 봐.
타고났어요.
그지? 그, 그것만 하는 게 아니지, 또.
예.
되게 많이 하지.
그럼요.
어. 차승애는 <clears throat> 상장을 수여합니다.
할머니하고 엄마는 얘, 얘한테 꼼짝 못해. 어. 어른같이 하니까. 그래 안 그래? 저 할머니 맨날 가야 저, 저 열여섯 살짜리 같아가지고. <laughs> 엄마가 아니고 할머니야, 할머니. 할머니가 꼭 지금도 열여섯 살 같아. <laughs> 그렇게 나이를 안 먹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지금도 보면 처녀 같다니까.
스님님 덕분입니다.
어. 어이. 야, 너 할머니 같냐? 혹시 너 친구 아니냐?
음, 맞아요?
네.
엄마가 아니고?
엄마가 아니고 할머니. 저분의 딸이 얘 엄마가. 그래 안 그래?
제 엄마가 마흔 살이에요, 지금.
그럼 몇 살이세요?
얘 엄마가 마흔 살이래.
저는 육십 대 초반이에요.
어머, 난 딸인 줄 알았어.
아, 여기도 지금 한 마흔밖에 안 돼 보이지?
네. 엄마인 줄 알았어요.
어머나. 어?
엄, 예, 엄마가.
엄마가 아니야. 저기 우리 연세대학교 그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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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참고해요. <laughs> 이분이 나중에 팔십이 되면 마흔 살인 줄 알아. 그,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죠.
세상에. 아, 나는 항상 볼 때마다 처녀 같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얘는 나, 어?
엄마인 줄 알았어.
아유, 그러니까 요렇게 똑똑하고 이쁜 손녀를 얻었지. 아유, 너네 할머니는,
베개에다가 맨날 허경영 써가지고 맨날 안고 있어요, 집에서.
어, 얼마나 우리 여기는 대단한 팬인데, 이거 누가 가르쳐서 되나?
베개.
안 돼요.
가르쳐서 안 되지? 아이고, 족간다. 백개 다치고 건강하고, 이, 어, 그래라. 부자 되라.